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요 이천십구 년 감평사 경제학 기출문제 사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사 번 문제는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우선 생산함수 관련된 건데요. 어, 여기 보시면 완전 보완재 생산함수죠. 어, 레온티에프 생산함수라고 하죠. 그래서 레온티에프 생산함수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레온티에프 생산함수의 특징은요, 보통 L자 형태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앞서서도 보통 이 번 문제에서 그 효용함수 가지고 우리가 살펴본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뭐 그게 오히려 차라리 어려운 문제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좀 쉬운 문제예요. 자, 요거 한번 잠깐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잠깐 가져오면 생산함수가 이렇게 쓰여 있어요. 둘 중에 해석을 해볼까요? 작은 게 전체를 나타냅니다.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제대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 만약에 L이 삼 케이보다 작게 되면 Q는 어떤 게 됩니까? 둘 중에 작은 게 뭐라고? L이 작아요. 그러면 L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 역시 만약에 L보다 삼 케이가 작게 되면 이때는 생산함수가 삼 케이가 되고요. 만약에 L이 삼 케이랑 똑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때는 L이 돼도 되고 삼 케이가 돼도 된다고요. 뭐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경우를 가지고 우리가 살펴볼게요. 자, 기본 연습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면은 생산함수 어떻게 그려져요? 이렇게 되면, 자, 이거는요 어떻게 되냐면 어, 생산함수 자체가 여기가 L이고 K, 등량 곡선을 표현하는 거죠. 생산함수 어떻게 되면 L에 의해서만 영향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K는 전혀 영향을 안 받아요. 그러니까 형태 자체가 이런 식으로 L에 의해서만 영향을 받으니까 수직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등량 곡선 형태가 수직 이렇게 돼요. 이 수직이 되면 어떻게 돼요? 그죠? K를 증가시켜 봤자 생산량의 변화가 없으니까 엠피케이는 빵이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 자, 이거 엠알티에스로도 쓸 수 있죠. 엠알티에스 엘케이는 원래 이거 어떻게 됩니까? 엠피케이분의 엠피엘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무한대. 그렇죠? 접선의 기울기가 무한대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로 돼 있는 경우 이렇게 조금 이렇게 나가 볼까요? 자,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은 이때는 L과 K가 되면 요때는 삼 케이에 의해서 결정되니까 사실은 K에 의해서만 생산량이 결정돼요. 그러니까 수평 이렇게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등량 곡선의 형태예요. 그래서 얘는 수평 형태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 수평이면 여기 노동을 더 증가시켜 봤자 생산량의 변화는 없어요. 엠피엘은 빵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엠알티에스 엘케이다 라고 하면은 네, 여기가 분모가 엠피엘이고 얘가 엠피케이 이렇게 되니까 얘가 빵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어, 엠알티에스는 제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뭐 상관없는 거지. 뭐 얘는 어, 그 대각선 같아지는 걸 찾는 거니까 여기는 L과 K면 이거 어떻게 됩니까? L과 K 할 때 이거 L분의 K로 쓰시면 좋겠죠. L분의 K로 표현하게 되면 L이 가고 삼이 가니까 삼분의 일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어떤 모양이 되냐면 삼분의 일의 점점점 궤적을 따랐을 때 요 위에 해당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 가시겠죠? 네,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 살펴보는 것처럼 생산함수가 레온티에프 생산함수가 이렇게 돼 있으면 요걸 반영해 가지고 우리가 그림을 나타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 그림을 조금만 크게 그려볼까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있고 이렇게 돼 있다 합시다. 자, 그러면 같을 때가 어떻게 결정됩니까? 라고 하면 요 같을 때에서 꺾인다라는 거를 잘 활용하셔야죠. 그러면 같을 때 꺾인다라는 걸 활용하게 되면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울기가 점점점점점 삼분의 일입니다. 삼분의 일. 요 위에 있을 때 꺾여요. 그래서 L이 삼 케이일 때 꺾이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어, L이 삼일 때 어떻게 됩니까? 삼일 때 여기는 일이 대응되는 거고요. 일 이렇게. 그리고 육일 때는 어떻게 돼요? 육일 때, 육일 때 당연히 점점점점 K가 이 이렇게 대응되는 것이고요. 구일 때 어떻게 해요? 구일 때 삼, 원래 문제 풀 때는 이렇게 안 풀고요. 제가 지금 설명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어, 제대로 공부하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뭐 L자고 막 암기하는 식으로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도대체 이렇게 조금이라도 응용되는 문제가 나오면 손을 못 대시는 것 같아서요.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자, 그러니까 L자 형태가 어떻게 돼 있습니까? 라고 하면은 이런 형태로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아, 뭐 색깔을 좀 맞춰서 그릴까요? 그러면 앞에 거랑 제가 맞춰가지고 좀 친절하게 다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렇게 되고 파랑으로 해야 되겠네. 파랑으로, 파랑으로. 예, 그 다음에 어, 여기, 여기서는 수평으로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수평으로 이렇게 되고 수평으로 이렇게 돼요. 이해되세요? 네. 생산량은 뭐 굳이 여기서 구할 필요는 없겠죠. 그러면 우리가 삼일 때 여기 보시면 어, 문제에서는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여기 보시면 문제가 여기 보시면 생산 조합이 L이 십이고 Y가 오일 때 어떻게 되겠니? 라는 거예요. 그러면 요 궤적 위에 있어요? 아니면 궤적에서 벗어날까요? 당연히 벗어날 수밖에 없겠죠. 만약에 얘가 오, K가 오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오가 되면 오라고 하면 얘가 점점점점 뭐랑 연결이 되어야 되냐면 여기 세 배가 돼야 된다고요. 점점점 해가지고 얘가 십오가 돼야지 당연히, 네, 십오가 돼야지 요 L자 궤적에 이렇게 쫙 위치할 거예요. 얘를 좀 지울게요. 이렇게. 자, 그래서 십오가 돼야지 요 궤적 위에 이렇게 위치하게 될 겁니다. 이 궤적을 가만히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된다고요. 그쵸? 여기가 십오일 때 얘가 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만약에 십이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십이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십이다라고 하면 여기 안쪽에 위치해 있겠죠. 그래서 여기 하나 더 궤적을 그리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십이다일 때 십일 대 오가 되면 여기쯤 될 거예요. 여기쯤. 십일 대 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 x가 십이고 y가 오일 때 그 궤적은 요 점에 찍히게 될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요 점이 되는 거죠. A점이랄까요? 자, 그럼 A점은 어떤 위치에 있는 겁니까? A점은 네, 굵게 한번 칠해 볼게요. A점은 여기, 여기 위치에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죠. 됐죠? 정리. 그럼 A점은 어떻게 됩니까? 네, 정리를 해보면 A점에서는 자, 노동은 한 단위 증가해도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엠피엘은 효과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완전한 효과가 있는데 엠피케이는 이거는 빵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왜요? 엠피엘은 L이 증가할 때마다 요거 식을 한번 다시 한번 써보세요. 이해를 위해서는. 네, 식을 한번 써보시면 생산함수가 우리가 아까 본 것처럼 둘 중에 작은 거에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L과 삼 케이 이렇게 위치해 있는데요. 이걸 다시 한번 써볼게요. 지금 L이 얼마라고요? L이 십이고 K는 오예요. 그럼 여기가 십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계 생산이라는 건 뭐예요? 한계 생산이라는 건 노동을 한 단위 증가했을 때 Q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된다고요. 자, 그런데 지금 상황이 요 상황이었어요. 지금 상황이 요 상황이었었는데 여기서 만약에 노동을 한 단위 더 증가시킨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한 단위 더 증가시키면 얘는 십일과 십오 이렇게 돼요. 이거일 때 생산량은 지금 현재 얼마냐면 십 이렇게 돼요. 근데 이렇게 되면 생산량이 십일 이렇게 된다고요. 자, 그럼 노동을 한 단위 추가적으로 증가했을 때 Q는 얼마나 증가합니까? 한 개 증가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노동이 하나 증가했을 때 Q도 하나 증가하니까 일 이렇게 되는 거 알 수 있다고요. 아셨죠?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그럼 그럼 노동을 증가시키지 않고 자본을 증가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볼까요? 자본을 증가시켜요. 자, 이걸 좀 밑으로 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본을 증가시킨다라고 하면 네, 이거 그대로 써보세요. 그대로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면 노동은 열 개인데 자본이 열여섯 개 됐습니다. 그럼 생산량은 어떻게 돼요? 아, 둘 중에 작은 게 전체니까 얘는 그대로 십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자, 보이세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됐을 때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K를 한 단위 증가시켰는데 Q는 어떻게 돼요? 그대로 네, 십 변함없잖아. 그래서 K가 하나 증가했는데 생산량 빵이니까 자본의 한계 생산은 빵이다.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여기 보시면 얘가 바로 노동에 대한 한계 생산이고요. 얘가 바로 자본에 대한 한계 생산이죠. 이해 가십니까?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 문제는 레온티에프 생산함수를 야, 네가 암기했냐? 제대로 좀 차근차근 봐서 이렇게 의미를 이해하고 있느냐? 예, 그걸 묻는 문제다 라는 좋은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좀 잘 생각하시면 그렇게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아셨죠? 네, 감사합니다.